헉, 이거 뭐예요?
이거를 제가 네, 이거 구멍 날 수도 있어요.
예, 예.
조심하셔야 돼요.
어, 진짜요?
네.
야. 예, 예. 아, 이렇게. 아이고, 야, 이거 병풍 오래된 것 같은데?
헉, 어머, 이거 잠깐만. 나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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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거기서 봤어요. 진품 명품.
이거 좀 소개 좀 해주세요. 이게 어, 무슨 병풍이에요?
아, 이게 굉장히 오래 썼던 건데요.
예, 예.
네. 저희 엄마가 이 집에 시집 오기 전에, 전부터 이게 집에 있었다고 하거든요.
지금 어머니께서 시집 오시기 전이면은 그러면 그 할머니 시절부터 가지고 계시던 거 이걸 판매를 하시려고요?
네, 그때. 네. 네.
그러니까요.
이게 부피도 너무 크기도 크고 그래서 이사 다니면서 이제 버리려고 했는데, 네, 조금 좀
아,
이쯤 되니까 저도 되게 헷갈려요.
버릴까 말까.
얼마에 파시려고요?
한 오만 원, 삼만 원,
응?
오만 원, 삼만 원?
오만 원. 감정.
요강이 만 원인데요?
<laughs> 감정을 이제 제가 모르니까 이게.
근데 왜냐면 여기 보면 약간 해진 것도 있고 그러면은 저희가 이쪽으로 또 전문가 형님이 한 분 계세요.
아, 네.
예, 그분을 직접 모시고 얘기를 한번 나눠보도록 할게요.
네. 아, 네.
아유, 아이고, 영상 통화만
아, 어서 오세요.
안녕하십니까.
하시다가 아, 전문가님
작품을 한번 감상하겠습니다.
꼼꼼하게 보고 계시거든요.
이 병풍은 우리나라 민화 약 연대는 백여 년,
백 년 된 민화예요?
예, 백여 년 전에 제작된 우리 고유의 민화입니다. 이 그림은 화조도라고 그렇게 표현을 해요.
화조도,
아.
예, 화조, 꽃과 새.
꽃과 새.
예. 특히 이런 석류 같은 것은 자녀를 많이 낳기를 바라는 뜻으로 이렇게.
음.
이 병풍은 이 얼마든지 그런 문화적인 가치가 있는 것입니다.
아, 문화재적인 가치가요? 어.
이 바닥은 굉장히 좋은 바닥입니다. 이 천 자체는, 예, 이거는 아마 청대, 명대에 이렇게 수입했던 그런 천인데
좋은 바닥이에요? 천 자체가. 예.
아주 좋은 그 안료를 써서 좀 그렸다면은 이 병풍의 값어치가 좀 상당히 좀 높이 평가됐을 것입니다.
음. 야, 이거 물감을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서도 가격이 달라지는구나, 가치가. 그럼 선생님, 상태가 만약에 좋은 거면, 고급 염료를 썼고 좋은 거면은 시세가 가격이 좀 어느 정도나 될까요? 예.
지금 그 시세는 한 삼천만 원 넘는 선까지도 갈 수 있고 그래요.
예? 아니, 상태가 좋은 거면요?
예.
삼천만 원까지 간다고요?
더 갈 수도 있는 작품이고요. 이건 이제
우와, 삼천만 원.
그러나 이 작품의 결정적인 것은 비를 맞아가지고, 비를 맞아가지고,
예. 아, 비 맞았어요?
아, 이사하다가 중간중간에 좀 맞았던 것 같아요.
아, 비를 맞았구나.
비를 맞아가지고 이 작품이 비에 젖어서 색깔이 이렇게 좀 퍼져 있어요.
예. 예. 번졌네요.
아.
근데 이 작품으로 봐서는 그것이 아주 결정적인 치명타를 입은 겁니다.
치명타, 치명타.
아, 아깝다. 너무.
그러면 뭔가 약점이 있다고 하더라도 결정적인 가격을 한번 말씀을 좀 해주세요.
네네네.
잠, 잠, 잠깐만요.
예, 예.
잠, 잠, 잠깐만요.
예, 예.
여기 너무 상했으니까 여기 그만 보시고요. 저, 저쪽을 더 봐주세요. 여기 쪽, 이쪽을, 이쪽을 더 봐주세요.
저기, 저기요?
네.
이렇게 열정적이시지 않았잖아요.
아, 네. 이사 다니면서 이제 버리려고 했는데, 네, 부피도 너무 크기도 크고 그래서 한 오만 원, 삼만 원?
아. 이 지금 이 민화에, 민화의 결정적인 가격을 한번 말씀을 좀 해주세요.
어, 시중을 감안하더라도, 시중에서 유통되는 그런 시세들을 감안하더라도 최소한도 사백만 원 정도는, 사백만 원 정도는 평가하셔야 되죠.
사백만 원이요?
예.
사백만.
비를 엄청 <laughs> 맞히고 막 여기 날아가고 이랬는데도 사백만 원이요?
사백만 원.
저희한테 오만 원에 가져가실래요? 라고 했지만 상황이 역전이 돼버렸습니다.
와, 그것도 모르고 지하 창고에 계속 놔뒀네.
예. 아이고, 지하 창고에다가 이 가, 모르니까.
어머, 이런 건지도 모르고. <laughs> 이거 정말 이렇게 막 보시면 아시겠지만 상태가 그렇게 좋진 않아요. 아, 이러한 가치를 가지고 있는 아이, 애였으면 조금 좀 소중하게 다룰 걸 이렇게 후회가 되죠.
생각하시는 금액을 좀 말씀해 주세요. 예.
아, 제가 듣기로는 되게 이 수익금을 좋은 데 쓰신다고 들었어요.
음. 예, 예.
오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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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백,
어?
오백만 원이요.
아, 아, 지금 사백을 말씀하신 내가 나쁜 거니? 이분이 나쁜 거니? 유리야.
아니, 왜, 양심적이신 거라 생각합니다.
어. 어, 예.
왜요? 어. 왜, 왜?
금액이, 아니, 진짜.
자, 말씀을 제가 드릴게요. 이제 병풍을 이렇게 보면서 정말 그 문화유산 아니겠습니까? 그 민화고, 어, 그리고 가지고 계셨던 건데 원래는 이제 버리려고 하셨거나 아니면 이제 모르셨으니까 말씀하셨다시피 상태가 어, 좀 보존 상태가 좋았으면은 충분히 이제 제값을 받을 수도 있, 있는데 아무래도 이제 좀 어, 그런 부분이 조금 부족해서 보존 상태 때문에 혹시나 실제로 구매자가 나타나지 않으면 이 재고를 저희가 이제 떠안을 수도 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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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음. 아, 아, 그렇네요.
근데 그런 리스크 때문에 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네. 네.
뭐 기분 나쁘게 듣지 마시고요.
아, 괜찮습니다.
예, 그냥 가볍게 이걸로 출발을 해볼까 합니다. 합니다.
아.
<laughs> 요걸로 아니 아니 하면 그냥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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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시면 돼요.
아. 여, 여기에서 이렇게 지금 올라, 잠깐 반 올라왔거든요. 이, 이 가운데 손가락 이렇게.
예, 지금 그리고요, 그거 아세요?
아, 네.
되게 갑자기 밝아지셨어요. <laughs> 어, 예, 예.
아, 에너지가 갑자기 샘솟네요. 저는 아까 그 요강을 사주셨잖아요.
예, 예.
그 오십 퍼센트 가격을 제가 제안을 했잖아요.
네.
얘도 마찬가지로 오십 퍼센트까지 해서.
아, 이 호, 이 호.
어, 진짜 경매하는 것 같아요. 두근두근, 두근두근. 자, 과연!
아, 이 호.
이 호.
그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네.
저희가
네.
일, 오 어떠실지.
아, 일, 오요.
예, 예. 이게 이제,
아, 오십 퍼센트까지 했지만 일, 오요.
하, 그렇죠. 예, 이게 이제 어떻게 받아들일지는 모르겠는데, 제가 드릴 수 있는 이제 마지막 어떤, 예.
아, 네. 마지막인가요? 네. 아, 그럼 저도 잠깐 회의를 하고 와도 될까요?
알겠습니다. 예.
아, 네.
예, 예, 다녀오십시오.
아, 아, 이게 원래 이렇게 팽팽해요?
아, 네, 죄송해요.
이게 중간에 쉬는 타임도 있는 거야?
아, 숨 막히네. 와.
쉬고 이렇게 오 분.
저기다 펴놓을까? 그냥. <laughs> 그건 좀 어떻게 할래?
네, 아, 예.
죄송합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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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 네. 네.
자, 어떻게 뭐 어머님하고 회의를 좀 하셨어요?
네. 제가 저는 뭐 좋은 일에 또 쓰인다고 하니까 네, 그렇게 보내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얼마예요?
방금 말, 말씀하셨던 네.
아, 일, 오? 아, 일, 오. 그러면, 저기 뭐야. 제가 말, 말씀드린 금액에.
네.
아, 감사합니다.
아, 네.
야. 예, 예.
와,
네.
아, 유씨 감사합니다.
아, 네.
뭔가 되게 딱, 저 뭐 한 게 없는데.
<laughs> 그 가치를 몰랐더라면 다시 이제 접어서 비닐봉지 씌워서 지하창고 안에 다시 <laughs> 들어갔을 운명이었죠. 그러한 관리를 받는 것보다 조금 좋아하시는 분이나 조금 깊은 뜻 갖고 계시는 분이 가지고 가셔서 좀 소중하게 보관해 주셨으면 좋겠네요.
On history.